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티비입니다. 오늘도 저는 또 마음이 답답해서 산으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한 오백 고지 정도 올라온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이 아래쪽에 보면 아주 안개가 살며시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 장관입니다. 아주 멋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 아래쪽으로 이렇게 안개가 저 크게 내려앉고 있습니다. 아, 참 혼자 보기 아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는 또 지나가다 보니까 당귀가 이렇게 보입니다. 당귀가 이제 열매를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요. 참당귀가 아주 이렇게 보기 좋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제 꽃이 거의 졌죠? 열매가 맺어졌죠? 이렇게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또 단풍이 들었죠. 이제는 노랗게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열매를 맺었습니다. 아, 힘드네요. 아, 열매 보이죠? 이야, 좋다, 좋아. 이야, 이거 좀 보세요. 뽀얀 게 물도 안 먹고 기가 막히네요. 이야, 어쩌면 이렇게 투실하고, 아, 뿌리도 상당히 기네. 다발인데요. 됐네요. 아주 뽀얀 게, 아유, 아, 굴러가면 절단이죠. 이건 뭐 기형아라도 하나 컸네. 아, 이렇게. 이야, 참 대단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아, 좋죠.
그것을 보기 위해서, 이것을 찾아서 그렇게 힘들은데도 다니는 것입니다. 기어코 만났습니다. 능이 같은 것을 기어코 만났습니다. 뽀얗고 기가 막히네요. 아, 이것을 이제 놓고, 아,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배낭을 이렇게 내려놓고 이라고 이 근방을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 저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뽀얀 게 보이시죠? 저 위에 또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야, 대단합니다. 가까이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 많이 났네요. 다발능이가 여기 보세요. 근데 지금 습기가 없어서 완전히 뽀얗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발능이 좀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아, 굉장하네요. 아, 이제 능이가 올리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이건 이제 꽤 컸지요. 상당히 컸는데 길이가 너무 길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굉장히 큰 <clears throat> 능인데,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다발능이가 이렇게 줄로, 다발능이가 줄로 쫙 올라왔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이거 하나 채워볼까요? 아유, 이거 한 손으로 힘들 것 같은데요. 움직이질 않아요. 야, 이것을 어떻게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여드리면 될까요? 어, 어, 아유, 굴러갈 뻔했네. 아유, 한꺼번에 다 안되고 한 덩어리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덩어리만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굉장하죠. 대단합니다. 이것을 잘 굴러가지 않게 잘 해야 될 텐데요. 아, 그 전에 이게 한번 이래가지고 굴러가가지고 절단난 적이 있어요.
뭐 이십 미터, 삼십 미터에서 굴러가다 걸리는 게 아니고 <laughs> 얼마나 많이 내려갔는지 큰 다발이라서 찾아가 봤더니 다 바서졌어요. 이런 것은 이게 지금 습기가 없지요. 너무 뽀얗고 그래서 지금 더 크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채취를 해야 되고요. 아, 조금 전에 봤던 그 등이들을 한 손으로 영상을 찍고 또 한 손으로 뽑으려니까 안 돼서 잠시 촬영을 멈추고 아, 이렇게 뽑았습니다. 이렇게 뽑았죠. 이렇게 뽑았죠. 아, 굉장하죠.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될까요? 그 정도 될 것 같죠? 아, 대단합니다. 아, 여기서 아, 이게 지금 습기가 있으면 더 클 텐데 습기가 지금 없어요. 아, 그래도 많이 성장을 했네요. 아, 저쪽 거까지 하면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원래 넘겠죠? 일단 얼른 배당에 챙기고 다시 또 이 연자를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하네. 대단합니다. 아, 힘드네요. 아, 저 아래 보세요. 저 아래 좀 한번 내려다보세요. 저 능이 보이시나요? 허옇게 좀 허해졌죠? 여기 다 그러네요. 허옇게 습기가 없어서 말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돌아가서 일 똑바로 내려가긴 그렇고요. 돌아서 내려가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힘이 굉장히 들죠. 그러나 저렇게 버섯이 목표물을 딱 보여줄 때 늘 말씀드리지만 엔돌핀의 사천 배가 되는 다이돌핀이 생겨서 힘드는 게 당분간 없어지는 겁니다. 네, 아주 여기도 허옇죠. 허옇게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게 지금 더 성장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습기가 없어서. 습기만 있으면 많이 컸을 것 같은데요. 지금도 뭐 큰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아, 좋습니다. 아주 크게 이끄이죠. 좋네요. 저 뒤, 뒤에 배경으로는 단풍이 들어갑니다. 참 아쉽네요. 아, 이러면 또 한 삼, 사십 분 동안 힘드는 게 없어요. 다이돌핀 딱 생겨서 힘드는 게 딱 없어진 겁니다. 아, 여기 아까 그 또 능이를 보고 자리를 좀 이동을 했는데요. 이 언저리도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좀 눌러주고요. 하여튼 이 언저리 잘 살펴보면서 영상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저 뽀얀 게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소나무가 이렇게 있죠. 이런 곳에, 이런 곳에도 능이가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또 자리 이동합니다. 아, 너무 가물어요. 가물어서 큰일이네요. 또 이러면 올라오던 거 다 올라오면 벌써 끝나죠. 아, 참 안타깝네요. 아, 여기 좀 보세요. 아이고, 여기 좀 보이죠? 희그대 희그대. 여기 좀 보세요. 아, 여기도 지금 가물지요? 가물어서 뭐 크기는 어느 정도 컸는데요. 이것은 뭐, 아, 색깔이가 더 성장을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조금은 더 하겠지만 이대로 그냥 말르죠 뭐. 아, 참 좋습니다. 아주 뽀얀 게 좋네요. 아주 참 멋집니다. 이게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laughs> 그렇게 찾아다닌 거 미친놈 다니듯이 찾아다녔습니다. 기어코 오늘도 보게 됩니다. 아, 참 멋지네요. 또 이렇게 보여주니까 또 힘이 납니다. 이걸 또 채취를 하고 또 이동하면서 갈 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네요. 아주. 아, 오늘도 또 이렇게 산을 돌아봤는데요. 아, 이제 능이가 좀 많이 그래도 성장이 됐네요. 아, 능이가 아주 다 어린 그만 보이더니 요새 며칠 새간에 성장이 됐어요.
그래도 오늘 좀 몇 개 채취를 했는데요. 일단 또 이렇게 성장된 게 보이니까 또 열심히 며칠 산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힐링은 되셨습니까? 혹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